과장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검찰 조사 국정원 권모 과장 간부 수사 반발 자살 기도. 그 인터뷰 내용입니다. 동아일보. 27년간 목숨 걸고 일했는데 검찰 반말에 조직 이간질 모욕. 소환 조사 받은 국정원 권 과장 자살 기도 전 격정 인터뷰. 동아일보 기자를 만나고 난 그 다음 날 아마 자살 기도해서 지금 혼수 상태, 의식불명 상태에 이 권 과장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인터뷰에서 권 과장에게 기자가 왜 검찰 조사 도중에 나왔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답이 이렇습니다. 나는 27년간 대공활동을 하면서 국가를 위해 일해왔다. 그런데 검찰 조사 과정에서 갖은 모욕을 당했다. 대공수사국 직원들은 처음 중국에 나가선 언제 잡혀갈지, 언제 감방에 갈지 무서워서 한동안 잠을 못 잔다. 그래서 김모 과장, 대공수사국 파트장 4급 구속돼 있죠. 김모 과장도 대한민국 감방에서 3년을 사는 것보다 중국 가서 교수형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할 것이다. 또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모욕적이었나? 그랬더니 A검사는 주머니에 손을 넣고 50이 넘은 나에게 지금 뭐 하는 거냐? 고 반말을 하는 등 모욕감을 줬다. 그렇게 말한 걸 조서에 그대로 남기라고 항의했더니 요자를 붙였다며 사과하더라. 존엄이 무너지는 게 싫고 후배들의 입을 무서워하게 된 것도 싫다. 네, 자기 심정을 그대로 토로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대공 업무에 차질이 생겼나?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북한을 들여다보는 망루가 다 무너졌다. 간첩 조작 사건 이후 중국의 협조자들이 아무 연락도 안 되는 상황이다. 북한이나 중국으로선 대한민국 검찰을 통해 대한민국 국정원을 쳐내는 이 제의를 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여러 명이 나발을 불어댔다. 정말 이 나발을 불었다는 것은 이 앞에 보면은 사건 초기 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주선양 총영사관을 방문했고 국회에서 이 영사의 실명을 공개했다. 그 후 민주당 의원 여러 명이 나발을 불었다. 정말 노출되면 안 될 은닉 요원인데 이완용이 나라를 팔아먹었다고 하지만 그보다 더한 행위다. 이 부분은 꼭 써달라. 꼭 써달라고 했다는 것까지 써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 질문을 보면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점이 있느냐 그랬더니 27년간 대공활동을 해왔지만 이제 나는 용도 폐기됐다. 이제 다 노출이 됐으니 더 활동을 못할 것이다. 그런 말들을 토해냈습니다.
국정원 권 과장의 인터뷰 내용이 보통 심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은 그냥 그대로 살갗에 파고 들어와 꽂히는 것 같습니다. 황 소장님, 몇 주 전부터 그 협력자 김모 씨 그 유서 사건이 터졌을 때부터 황 소장이 계속 얘기하셨던 그런 부분이 권 과장 얘기에 상당 부분 겹치는 내용으로 담겨 있는 걸 제가 볼 수 있었는데 일단 좀 하나하나 짚어가기로 하죠. 이 자살 기도한 권 과장 어떤 위치에서 무슨 역할을 했던 직원인 거죠?
예, 지금 4급이고요.
예.
국정원의 그 유씨, 그러니까 이 유성이 조사 팀의 그 파트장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에서 아마 그 유성의 조사와 관련돼서 필요한 그 각종 중국에 필요한 자료를 어떻게 입수해라라고 이 설계하는 입장에 있다고 검찰은 본 거죠.
네. 네. 아. 예.
그 부분은 이제 중국 측에 있던 그 김 과장이라는 분이 그 휴민트 이 김씨 측에 이 통해서 이 거둬들이는 이런 경로에서 어쨌든 이걸 자료를 입수하는 방법을 설계한 사람이다. 검찰은 그렇게 보고 이분에게 이제 이 위해선을 부르라고 지금 압박을 하는 과정에서 이 일이 터져 나온 겁니다.
망루가 다 무너졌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예, 그 이번에 제가 그때도 이야기했고 신통방통에서 나와서 수도 없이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번에 이 휴민트 김 씨와 유성 씨의 이 사건을 통해서 보면 실제로 저는 유성 씨나 휴민트 김 씨가 이중 삼중에 이 중국과 북한의 스파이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실제로 이 <clears throat> 북한 출신의 조선족 중국인들은 대부분 북한의 보위부나 중국의 이 안전부하고 관련해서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지 않으면 중국에서 벌써 처벌이 돼서 북한에서 처벌이 돼서 이 사람들이 제거되었겠죠. 그런 상황 속에서 한국의 국정원이 실제로 이 북한 출신의 그 이 중국 화교들 한 6천 명이 있대요.
네.
북한 내에. 그 대부분이 6.25 때 이 참전한 이 조선족 출신들이 북한에 주저앉아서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북한에 사는 거랍니다.
네.
이 사람들이 대부분 브로커나 정보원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네.
그 사람들 중에 일원들이에요, 여기 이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하는 활동을 통해서 한국 국정원이 이 간첩 사건을 잡을 때, 이 중국 국적의 간첩에 관련되는 부분의 사건을 잡을 때 이 자료를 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중국 정부를 통해서 어떤 형태로든 공식적인 확인 자료를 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그 6천 명 그중에서 얼마의 인원이 우리 국정원과 협력관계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망이 지금 다 무너진 것으로 봐야.
예, 붕괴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그 이 북한과 중국 정부가 이번에 이 김 씨와 유 씨를 통해서 한국 정부를 무너뜨리려고, 한국 정부의 이 국정원의 정보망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의도가 반드시 개입되어 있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EJ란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중국 정부가 위조라고 확인을 해준 거죠.
아.
자, 민변이 입수한 자료, 지금 유성 측이 제기한 출입경 기록이 맞다라는 보장도 없고 거기에도 상당한 의혹이 제기될 수 있고 그 사람들이 구한 과정도 석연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가 이 위조라고 한국 정부의 재판부에 팩스를 한 장 보내면서 이 사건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도 국정원이 이런 간첩 사건을 입증하는 서류들은 전부 여기에 권 과장이 이야기한 것처럼 믿음을 통해서 그 과정을 믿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중국의 라인, 망을 통해서 그 과정에서 입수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네. 네.
지금까지도 그렇게 오는 과정에서 조용하다가 하필 이번에 치고 나와서 한국 국정원의 중국에 관한 모든 정보망을 다 차단하고 파괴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대공수사 직원들의 특수성을 좀 봐야 돼요. 이분이 지금 나이가 52인데 4급입니다.
네.
지금 국정원에 가면 40대 중후반의 상급들도 수두룩해요. 자기가 하고 싶어서 대공수사요원이 된 것도 아니고 차출당해서 가게 되면 그 사람들은 대공수사요원의 전문성이라는 것 때문에 평생을 대공수사요원으로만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갖다가 좀 만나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투박하고 아주 그 어리나 이런 걸로 똘똘 뭉쳐있는 기존의 국정원 직원들과 성격이 굉장히 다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금 검찰이 이분들에게 요구하는 거는 니는 위를 불어라. 또 니는 위를 불으라고 하면서 이 누가 이 일을 증거 조작을 지시했냐라고 하면서 지금 예.
이른바 윗선이라고 하는 걸 불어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조직 내에 의리로만 뭉쳐서 위험하고 힘든 대공 업무를 종사해 오는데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돈을 더 받거나 승진을 더 하는 것도 아닙니다. 대공수사요원은 승진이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조직을 갖다 위를 불으라고 하면서 이 반말을 하고 이러니까 이분이 최종 수단으로 자살을 선택했는데 시간을 한번 봅시다. 21일 날 조사를 받았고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그 21일 날 오후 11시 반부터 2시간, 22일 날 새벽 1시 반까지 인터뷰를 했어요.
네.
그리고 22일 날 하남에서 산타페 승용차에서 번개탄을 피워서 자살을 기도했는데 지금 중환자실에 있고 아직도 의식불명이라 하지 않습니까?
네.
과거에 그 휴민트 김 씨가 자살을 기도할 때는 자살을 기도한 지 5시간 넘게 발견됐는데도 지금 멀쩡하지 않습니까?
네.
그 구속됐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자살을 위장한 쇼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분은 진짜 죽으려고 했죠. 왜? 제가 어떻게 국정원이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도 책임지겠다는 사람이 하나도 없냐 했을 때 이분은 책임을 지려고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검찰이 지금 국정원의 이 증거 조작을 수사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분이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차라리 특검을 통해서 해달라. 그러니까 어떤 예단을 하고 그 예단에서 있어서 국정원의 대공팀이 지금까지 반복해 올 수밖에 없는 이 한계, 즉 중국 정부가 자료를 절대 공식적으로 협조하지 않는다는 한계 내에서 해오던 부분들을 이 하나의 오류가 발생했다고 전부 그런 것들이 다 잘못됐다라는 식으로 해서 우선을 불어서 이 국정원의 대공 방첩망을 다 파괴하려는 하는 데 대한 일종의 분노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제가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 송 대표님. 네. 예.
우리 황장수 소장께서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건 이런 부분입니다. 국정원의 역할이 간첩 잡는 데만 있느냐? 아니다 이거죠. 간첩 잡는 것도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지만은 국정원의 역할을 포괄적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국가를 유지 존속시켜야 하는 마지막 보루의 기관이 국정원인 것입니다.
네. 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마지막 남은 분단 국가란 말이죠. 그 분단 국가가 북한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북한의 정보 수집은 곧 국가의 안위와 직결됩니다.
네.
그래서 간첩뿐만이 아니고 북한에 관한 정보 수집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죠, 국정원이.
네.
근데 이번에 이 사건을 인해 가지고 계속 우리가 얘기 나옵니다만 중국 내 휴민트가 다 무너졌다, 인적 네트워크가 다 무너졌다 하는 것이 과거에는 우리가 북한에 우리 요원을 침투시켰지만 지금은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요원들은 중국과 북한의 국경 지역에 나와 있는 사람을 통해서 간접 정보를 취득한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이번에 이 간첩 사건을 인해 가지고 다 노출이 됐고 기존의 협력자들도 나도 협력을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 저런 식으로 될 수 있다. 누가 협력하겠습니까? 그래서 검찰이 이 부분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일정 부분은 국가 안위를 위해서 밝히지 말아야 될 부분은 안 밝혀야 됩니다.
네.
이거.
네.
사사건건 밝혀가지고 국정원의 조직이 다 노출되고 협조자가 다 노출되면은 국가는 누가 지키겠습니까?
네. 네.
이 부분을 검찰이 수사를 하면서 좀 신중하게 그 행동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는 국정원 권 과장의 인터뷰 내용을 저희가 그냥 그 권 과장의 입장에서 전해드리는 내용입니다. 그것이 사실적으로 객관적으로 확인이 된 그 이후에 또 말씀을 다시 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권 과장 얘기를 들어보면 검사는 정의의 눈으로 우리를 재단했지만 결론은 결국 남한이 북한에 졌다는 것이다. 이 대목도 역시 마음에 와 닿습니다. 격정 토론을 한 국정원 권 과장은 지금 혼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정원 대공 파트 전체가 사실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신통방통 이번 주 십자만평 주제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